집중 집중 끝까지 끝까지.
희준이 형을 시작할게. 희준이 안 희준이 안 가줘.
끝까지 끝까지.
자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곡 시작.
이작.
양희준
와 number one.
이름 이름.
보아 넘버원.
이거는 보아는 가수는 대충 알고
보아 보아
와 이거 아틀란티스.
이거 보아 데뷔곡 아니야? 아니야?
자 다음 곡 가겠습니다.
사랑해 널.
박수.
아이 아이 아이리 아이리 소- 유혹의 소나타.
정답.
야 이게 띠리리리리 이걸 너무 옛날 사람.
아니 나 내내 생각하는데 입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번에 좀 쉬운 걸로 가겠습니다.
아 모르겠다.
야 준비해 준비해 쉬운 노래잖아.
다음 곡 나가겠습니다.
이거 진짜 좀 쉬운 걸로.
요새.
요새 하나 둘셋 넷.
준선.
백준선
윤 윤도현 너를 보내고.
땡. 강호빈
정답.
아니 내가 다 말해주고 있는데 계속 못 말해 병신 새끼야.
아니 우리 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병신 내보내고 마지막으로
오케이 오케이. 야 조용히 조용히 가시.
뭐야? 가시야? 이게 딱 건지 때 나온 노래야.
나 이거 듣고
건지 때 딱.
자
그때 세대.
나는 안 들고 있을게 너 알려주고.
아 너도 들어 병신아.
아니 아니 내가 안 들고 있는 거.
어제 일긴 줄 알아.
정답. 카톡.
자 다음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건정.
정답.
오반장카파 널 사랑하잖아.
정답.
정답.
나 알아 이 새끼 이 노래 개 좋아했거든.
아 그래?
어 좋아했어 얘가 존나 좋아했어.
검정이를 위한 픽이었네.
어, 다음 곡.
준비 준비.
시작.
아,
백세
오렌지 카멜의 까탈리나?
까탈리나
까탈리나.
아 내가 먼저 했지. 오렌지 카라멜 까탈레나.
야 까탈레나랑 까탈리나랑
야, 아니 까탈레나야. 레나야.
영어 아니야 영어 영어?
영어 아니야.
어이야 어.
어이야 어이.
영민이 영민 나왔지.
왜 왜 야나 몰랐는데 쟤 그거 알았어.
알고 있어. 야, 우리 잠깐 그냥.
야, 조커픽인데 저거?
아 얘가 어, 존나 다 알려줘 앞에서.
이건 좀 쉬운 걸로 한번
자, 다음 곡
아, 존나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걸로.
그냥 존나 어려운 거야 그냥.
존나 어려운 거야.
아, 아 희준 희준 들어오면 안 돼.
그냥 그냥 할게.
준선.
백준선.
아, 어, 나 이거 몰라.
하나, 둘, 셋, 땡!
요새.
백세. 하나,
김필의 청춘.
정답! 그래 너야. 너는 이거 듣고 안 하지 나도 하는데 씨발.
뭔데?
김필 청춘.
아 김필을 몰라.
네가 나 알려줘.
어.
일단 집중해 집중해.
김광석 나 알고 있었는데
아 영민아 빨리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집중해 집중해. 다음 곡
다음 곡 시작하겠습니다.
나가 그냥 빨리 나가.
아니 어차피 페페 승승승.
나 알려주고 나가야 돼. 아 이거 야!
백준선!
AOA 짧은 치마.
땡!
준선.
백준선!
AOA의 반했어.
하나, 둘, 셋, 땡!
영민! AOA 10. 와 노래 존나 잘한다.
야, 나 이거 씨발 나 이거 위보 보고 가서 봤는데. 아.
아 이거 승산이 없다.
이거 아 이혼해서 말해 기억을 못해?
어, 아.
야 이거 집중해. 이거 이기면 보비는 거다.
어, 야, 자, 보일 수 있다고 보일 수.
어 이거 이기면 보비는 거라고. 보비는 거라고.
1대1이야, 그러면 1대1.
아 씨발. 존나 힘들다.
야, 아, 야, 우리 진짜
아나 영어 영어 하나도 몰라.
얘네는 존나 쉽게 이긴 것 같은데 우리 존나 힘들게.
가만히 있어 그냥.
어.
야, 영어 OST 해주면 안 되냐, 씨발 진짜? 영어 OST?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일단
야 알아서 해줄 거야. 가만히 있어. 어차피 졌어.
자 여기
에이 니들 다 해.
세라가 체념했어.
아 나 귀가 잘 안 들려.
3라운드 첫 번째 곡 시작하겠습니다.
상현!
상현!
이효리 첫첫 ten minute. Ten minute. Ten minute.
정답.
좋았어.
아, 잘했다.
야, 이거 전혀 수상해.
이거 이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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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야, 이거 좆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두 번째 곡 가겠습니다.
희준!
양희준!
박지범 좋아. 박지 좋아.
어, 어떻게 해요?
분위기 얘가 힙합 쪽 노래 다.
다음 곡
아니
자, 세 번째 곡.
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제가 알, 알만했어.
거기서 알려주면 안 돼?
희준이 나와 그냥 아예 나가.
먹어가지고.
저대로 바뀌네
진짜 알려주면 안 돼?
진짜 덥긴 해 근데.
거죠.
박수.
빅뱅의
하나, 둘, 셋.
거, 아, 거,
거죠.
거점.
죽어줘.
빅뱅 스트롱 베이비. 아니.
빅뱅 wow Fantastic Baby
Fantastic baby. 아! 왜 왜?
Fantastic Baby
야, 그걸 쟤 줬어 택민이 그럼 땡해야지.
아니 태민이랑 같이 말했어.
다시 다시 말해줘.
아, 얘도 판타스틱 베이비라고.
아니,
요새 요새
요새 요새
아이 다시 다시
자,
해해해.
들어보세요.
다른 노래.
난 나 알아 알아.
앉아 앉아.
다른 노래로 하자. 아 왜냐?
아나나 나
아니,
얘는 재미없어.
나 동작 틀렸어?
아니, 그냥 해.
아 그거
아니 기다려. 땡.
맞아. 그냥 해.
땡이야.
해.
땡이라고?
요새 어, 해. 해.
둘 셋.
빅뱅 판타스틱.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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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나나 아 씨발 나 아 씨발. 가면 네 차례. 아 씨발. 없는 내게 말라. 그게 그게 아.
자, 가오비.
호비 호비 호비. TDMT랑 뱅뱅뱅.
빅뱅! 아, 아 건정.
건정.
빅뱅 bang bang bang.
정답!
아, 나 빵에 빵에 기억이 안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제목이 빵에 빵에 뱅뱅뱅이지 기억이 안 나.
아, 아깝다, 아깝다.
씨발.
야, 괜찮아.
야 근데
안 한다 안 한다 우리 안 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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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만해, 할만해.
야, 얘네. 괜찮아, 괜찮아.
야, 이 나, 니네 넷이 넷 남았어?
아니야 여기 A.
아,
아 그래?
할만해, 할만해.
자, 다음 곡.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편하게, 편하게.
자, 자, 자.
아 슬프다. 슬픈 거 몰라.
지호 박효신 좋은 사람.
박수. 정답.
정답.
아, 나이스 연비.
좋았다.
박효신 빤데.
아 역시 대장님. 아 대장님 사랑한다.
우리 나갔어. 씨발 맞다.
효신이 형 노래 나오면 바로 알지.
나 근데 아무도 근데 아무도 몰랐을걸 이거?
난 좋은 사람 나올 때까지 몰랐다.
바로 나오네.
집중해, 집중해, 여기다.
자, 큐.
다음 곡.
영빈이가 발라드 쪽 맞고 얘가 R&B 힙합.
티아라 로- 아 범졸 티아라 롤리폴리.
정답.
아 여기 오 오더 한 명 있어가지고 씨발 여자 여자 아이돌 다 알고 있어. 씨발.
야 우리 존나 세레머니 한다 맨날.
웬만한 여자 아이돌보다 씨발 가슴도 크면서 씨.
아. 뭐라고?
다음 곡.
다음 곡.
자 우리 우리 팀 에이스.
다음 곡. 다음 곡 가겠습니다.
할 수 있어.
주선!
백주선.
프라이머리 자니!
정답.
뭐라고?
이걸 모르냐?
뭐라고? 아 몰라. 프라이머리 아니잖아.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아 그래?
프라이머리 맞아.
프라이머리 맞아.
뭐라고?
맞아.
프라이머리 자니.
다 다 줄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프라이머리.
씨발, 씨발, 다리가 비천이라고.
맞아 맞아.
야, 쟤네 보고 있는데 씨.
피처링이야 피처링.
멜론을 보고 있는데.
자꾸 민재 권위 권위에 이렇게 도전하면 안 된다.
죄송합니다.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아, 펀치 밀어버리고 싶다.
자, 다음 곡.
니 바로 알지.
호비!
가오비.
트와이스 Cheer Up.
정답.
Nice nice.
Nice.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더 힘을 내. 아 더워. 씨.
아 발라드만 안 나오면 되는데 발라드 쪽 있어가지고.
아 씨.
뭐라고?
아 이거 쉬운 걸로 해야겠다.
아 윤형 영민이가 일부러 낫는 거야.
자, 다음
어
아 영빈이가
곡.
일부러 안 먹는 우리 전략이야.
알려주는 거구나.
다음 곡 가겠습니다.
시캐리야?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사자성어에서 신말더니.
사자성어
조용
여기 여기
잘했어.
조용 조용.
아 조용해 조용해.
아니 조용 좀 해주세요.
알았어 끝났다.
모르는데?
다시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백준선 아는 옷이네.
요새.
백요셉.
인순이 친구야?
정답.
인순이 정리.
아, 좆됐네.
와.
아니야 아니야 편하게.
아 이 새끼도 좋아하는 노래잖아.
준영아 우리 어차피 저거 버리기로 했으니까 편안하게.
와.
저도 돼 저도 돼.
나 진짜 이거 지-
야 영민아 야 재미를 위해서 한 번 봐줘라.
맞아.
그래.
안 하고 있잖아.
지렸다. 역시 썸남자.
아 좆됐네.
지금 안 하고 있어. 와.
뗀다.
존나 불안하다. 와 씨.
여기서
준비 go.
주성.
주성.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주성. 자이언티.
자, 이렇게 하나.
꺼내 먹어요.
R&B 몰라. R&B 몰라.
어, 아니야 아니야.
아, 니 일부러 안 해준 거 아니야?
자이언티 프라이머리 이쪽을 내가 몰라. 어떤 쪽이야?
내가 그쪽으로 많이 그쪽으로 많이 해줘. 야, 문, 문 열어.
아 근데 영민이
아 개덥다 개덥다.
안 더워? 존나 더워.
나 추운데?
어, 그러니까.
아 목 아파. 어, 왜 목이 아프지?
야, 하자, 하자.
내가 여기 있어야 돼.
지금 2대 1이지, 2대 1.
생각이 안 나.
2대 1.
아, 씨발
2대 1.
야, 나만 빠지면 승리, 승리 가능성이 있네.
대박이다.
야, 근데 인순이 진짜 잘 맞췄다. 나
나 뭔지도 몰라. 아예 몰라.
왜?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든지. 야, 이 추운 날씨에 고기 구워 먹으면 좋대.
자.
다음 라운드.
야, 연기, 연기 마시면 눈 좋아.
첫 번째 곡 시작.
호빈.
호빈.
와 맞다.
말했어.
형, 형, 형으로
아, 이거 형.
야 오형 아니야 오형?
어나 거기 혁오.
혁오야.
혁오야 혁오. 아니야 오형.
오혁은 분명이고.
맞아. 어, 오혁 보면 보컬 보컬.
오혁 밴드 오- 야
자, 다음 곡.
요새.
요새. 하나, 둘,
호빈이 다리.
정답.
나 거울한 줄 알았어. 나 거울한 줄 알았어.
꺼라 꺼라.
포민스는 아는데 거울한 줄 알았어.
다음 곡 가겠습니다.
그런 노래가 있구나. 어렵다고?
하나,
상현, 상현, 상현!
나사, 나사,
Run to You!
아니.
하나, 둘, 셋, 땡!
먼저 DJ 대 DOC Bounce with Me.
어, 상현, 상현, 상현! DJ DOC Run to You!
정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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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말해줬는데 이거
나
긴장돼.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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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가수를 모르겠어 왜 말했어?
고맙다.
야야
와, 이거 너무 쉽다.
알면 바로 들어. 잠깐만.
시작.
아이오아이 정답 먼저.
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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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아니 너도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아, 나
범준이
아니, 이름을 말해야지 이름을.
아니 범준이야.
범죄의 자꾸 우와 우와 막 약간
아, 나 범준이었는데 얘가 나 범준이었는데 아이오야 해가지고.
얘도
아 나는 이게 이게 헌뜩 하자마자 들고 아이오아이.
범준이 기회.
아 이거는 무효로 할게 이건.
뭐야 뭐야 말고 뭐야 말고 다시 해. 다시 다음
아, 다음 곡 다음 곡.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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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 나 이게 헌뜩하니까 그냥 들어버린 거야.
난 몰라 나.
다음 곡 조용.
범준!
아
소녀시대.
소녀시대!
하나,
소녀시대 내가 아니야 내가 씨발 땡!
건장 소녀시대 손을 말해봐.
땡.
아이씨.
지금
하나, 둘,
땡.
몰라! 땡! 런니스타 오빠 오빠 아위 아위 다다 알아 씨발. 아! 먼저!
김범준.
소녀시대 5.
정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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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아니야 아직 안 나왔어.
야, 그냥 야, 야.
아, 똑바로 너네 앉아 있어.
야, 걸그룹 그만해, 씨발.
야 맞아 야 다 나간다.
야 내가 알려줬어.
나도 몰랐어.
내가 알려줬어. 내가 알려줬어.
나 가사 다
어,
알았어. 알았어. 소녀시대 노래인지도 몰라.
나 진짜
나 소녀시대 나오자마자 아 소녀시대 맞아
정확히 안 나왔어.
정확히 이렇게.
아, 왜냐면 이름을 알고 있으니까.
야 3대 3이야 할 수 있어.
다음 곡.
몰라.
건
준산! 준산!
주- 정답.
버스커버스커 벚꽃 엔딩.
야 벚꽃 그렇게
나 먼저 나갈게.
그대여.
이렇게 빨리 시작해?
그대여.
다음 곡 예.
지금 지드래곤 하트브레이커.
박수.
브레이커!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야, 이 새끼 좀 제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아, 아 조용 조용. 다음 곡.
아씨 아는데.
자, 자장가.
아 뒤에 조용해 주세요.
나 몰라. 아니 아니. 영비.
영비.
네버엔딩 스토리 부활.
정답.
아 외국에서 이렇게 시작해.
아, 나 마법의 손인 줄 알았어.
부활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어떡하냐?
손댈 수 없는 저기 어디
야, 이거 너무 세잖아. 야, 너무 세잖아.
아 우리가 졌다.
어. 거의 다 했네 노래.
아
Playboy. It's about time and your time.
정답! 양효준.
어, 뭘 다, 다시 외쳐주세요.
정답.
어, 정답 아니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계속 틀어줘봐.
여유롭네.
Girls, you know, sometimes you gotta act like you don't care. That's the only way the boys learn.
저 바나나 건져.
주성철.
2NE1이지?
하나, 둘, 정답.
I don't care. 맞아 맞아 맞아.
아 다른 거 착각했어. 아 씨발 착각했네.
오 주성아 이거
야 주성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주성치 저 흙 흙 빼버려.
내일 집 갈 때 자고 갈 수 있다?
시작.
정답! 주성 주성 주성
정답이었어.
얘 정답 외쳤어.
주성 주성 자이언티 양아 대결.
정답 외쳤어.
정답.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2대1 2대1.
아 내가 빨랐는데 아 괜찮아 원래 이래야 재밌지.
원래 양이 좀 빠른데
이래야 재밌지.
어, 시준이가 빨랐어.
빨랐는데. 아 자꾸 얘 자꾸 정답이 나와.
야 이래야 재밌지 이래야 재밌지.
아 근데 얘네가 재미를 알아.
I don't care 맞았다.
재미를 알아. 얘네가 재미를 알아.
아 나 씨발. 어 내가 자꾸 정답이 나오는데 안돼 안 고칠 안 고칠 것 같아.
근데 아마 내가 남았어도 못 맞췄을 거야.
안 고쳐질 것 같은데.
와 존나 피곤해 진짜.
아니 나 아, 아, 씨.
축구 뭘 경기 뛴 것 같아.
아, 나 너무 힘들어 진짜로.
아 그걸 자이언티로 해 자꾸.
그래 프라이머리 자이언티로 해 계속.
야야야 잠깐만 야 쉬는 시간 한 번만 물 한 번만 먹어.
아, 얘네 맘대로지.
물 아니야?
아야야.
아야야 아야.
아니야 아니야.
야야 물 한 번만 먹어. 물 한 번만.
물어보고
아 내가 씨발 왜 정답이라 계속 정답이라 해.
아 어, 빠르게 했어.
확실히 빠르게 빠르게 했어.
먼 확실히 빨랐어.
존나 빨랐는데 정답이.
아.
아 이게 야나 모르겠다 저거 씨.
야 물 없어?
우리 화이트.
어, 야, 야,
저기 저기.